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도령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영상 댓글에 가문 티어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가문 티어표를 다같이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근데 가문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일반 등급 가문들은 다 빼고, 일반 등급은 뭐 딱히 있는 게 없어서 일반 등급 가문 빼고 레어부터 저희가 함께 티어를 짜보려고 합니다. 뭐 저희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이 가문을 다 써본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아무래도 저도 그렇고. 근데 가문 티어표는 거인 인간 나눠야 하지 않을까요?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하려고 합니다. 자, 가문 티어표를 요렇게 이제 만들어 왔고요. 자, 요 가문 티어표에 맞게 저희가 하나씩 넣어 볼 겁니다. 나 레어 등급부터 신화까지. 원래 이제 저 혼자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고인물분이 좀 필요하겠어요. 뭐 저도 이제 완전 청정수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혼자서 뭔가 다 하고 하기에는 혹시나 좀 그럴 수 있으니까 고인물 분을 한번 초빙을 해서 같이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고인물, 저희 도사병단 서버의 관리자로 계신 무명님을 한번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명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조사병단의 이제 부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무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제 개인 통화 처음 해봐가지고. 어쨌든 저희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관리자 무명님이시고요. 무명님은 이거 어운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 이제 한 1 년 다 돼갑니다.
1년?
1 년. 네.
비슷한 때 시작하셨구나. 오늘 이제 티어표 정리를 해야 될 건데 무명님도 솔직히 레어 가문 몇 개나 써보셨어요?
레어 가면은 그냥 버려야죠.
그죠? <laughs> 이게 솔직히 고인물이 일단 뭐 고인물이라고 해서 1년 정도 하셨다고 해서 일단 모시고 왔는데 고인물이라고 해도 레어 가문을 뭐 잘 안 쓰죠, 그쵸?
버려야죠. 네, 버려야죠.
이 가문 다 써본 사람 아마 없을 거야. 저도 레어에서 썼었던 게 이제 아즈마비토 써봤고, 그 다음에 에픽 넘어와서 쓴 게 조에, 타이버 뭐 요런 애들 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하나하나 설명해 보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루거 가문입니다. 자, 크루거 가문에 대해 아십니까?
아니요. 잘 모르
아는 게 뭐죠? 사실 저도 크루거 가문에 대해 잘 모르고 일단 등급이 레어라는 것만 알아요. 이 크루거 가문은 5%의 타이탄 스탯을 올려주고 5% 크리티컬 찬스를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5% 거인 스탯 증가, 그리고 5% 크리티컬 확률 증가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레어 가문인데, 자, 우리 무명님 보시기에 5% 크리티컬 확률 그리고 5% 거인화 스탯이라고 한다면은 S등급에서 D등급에 어디에 배치하는 게 좋을까요?
솔직히 D등급.
D등급?
네.
보통 다 D등급이긴 해. 레어인데. 자, 다음 브라우스 가문. 이거 이제 또 유명하거든요. 브라우스 가문은 유일하게 레어 가문 중에 사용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감자를 먹을 수 있습니다. 감자 가문이라고 하죠. 감자 가문.
그럼 당연히 D죠.
체력의 30%를 회복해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제 전체 체력의 5%, 최대 체력을 5% 증가시켜줘요. 그리고 감자를 회복이 가능함.
그래서 브라우스는 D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D라고 생각하죠.
이유가 뭐죠?
아무래도 너무 이제 에픽 이런 거에 비해서 비교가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렇지. 아, 그건 그렇지. 근데 초반에는 브라우스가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조작법도 없어. 막 거인한테 막 발로 차서 막 날라다니고 막 그려.
그래도 이제 2배 이벤트에서 에픽 가문 먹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도 D.
그래도 D? 아, 에픽 먹으면 어차피 이거 버릴 거니까.
네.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D에서 그냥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아즈마비토. 아, 아즈마비토는 저는 조금 후하게 줘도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자, 아즈마비토의 가문 특성 설명을 드리자면, 자, 5% 데미지, 그리고 5% ODM 컨트롤, 그리고 5% 타이탄 스탯, 총 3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아커만의 하이원이 조에죠. 조에의 하이원이 아즈마비토라고 볼 수 있죠. 아, 타이탄 스탯 감소 아닌가요? 아, 타이탄 스탯 감소네요. 타이탄 스탯 감소로 돼 있네요. 이거 마이너스인데 눈이 침침해서 죄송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5% 데미지 그리고 5% ODM 컨트롤이 있는데, 저는 뉴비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데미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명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차라리 이게 스피드였다면 C 정도 줄만하지 않았을까.
스피드까지 챙기면은 레어에서 아즈마비토만 쓰지. 일단 아즈마비토도 일단 뒤에 해놓을게요. 일단은. 자, 다음엔 글라이스 가문입니다. 자, 글라이스 가문은 5% 뭐야 이거? 제어 타이탄 세트? 제어 타이탄? 이게 무슨, 아, 턱거인!
턱거인이죠, 턱거인.
턱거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턱거인이 안 나왔으니까 그지 의미는 없는데, 얘가 하나 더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5% ODM 가스량을 줄여줍니다.
쓰레기.
그쵸, 쓰레기라고 볼 수 있죠. 자, 다음!
<laughs>
자, 키르슈타인. 이 친구의 스탯이 이제 제일 웃긴데, 얘 10% horse stat, 말 스탯이 있어요.
<laughs>
나중에 이제 말이 나온다는 그런 떡밥일지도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지금 다 하나하나 거인들 등장하고 있으니까 말도 나온다는 건데, 말 스탯이 10% 증가하는 거는 일단 현재까지는 쓸모가 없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ODM 스피드를 마이너스 5% 낮춰줍니다.
쓰레기. 이것도 약간 글라이스 쓰레기이지 않나.
오케이, 쓰레기. 현재까지는 제일 쓰레기예요. 왜냐면 말도 안 나왔는데 말 스탯을 올려준대. 근데 가져가는 거는 ODM 스피드를 5% 가져갑니다. 한마디로 이제 쓰레기. 자, 다음 스프링거. 자, 스프링거는 5%의 체력, 그리고 5%의 크리티컬 데미지 대신 크리티컬 확률 5% 낮춰요. 확률을 낮추면서 데미지를 가져갔습니다.
참. 5%가 근데 의미가 크지가 않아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반에 5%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솔직히 레어들은 다 뭐 뒤에 가야 되지 않나. 자, 다음에 괜찮은 거 나왔다! 자, 스미스 가문인데요. 자, 이 스미스 가문은 2.5% 경험치와 골드, 그거를 이제 모든 팀원에게 버프를 줍니다. 대신 데미지가 5% 떡락.
이거는 이제 고인물한테는 초보자 도와주기에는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초보자들한테는 5% 데미지가 아주 크거든요.
그쵸, 그쵸. 또 이게 이것 때문에 거의 목이 한 방에 안 잘릴 수도 있어요.
이 초보자한테는 D인데 그나마 이제 좀 딜이 나오는 사람한테는 C 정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나마 이제 버프가 2.5배 경험치와 골드 부스트 해준다는 게 생각보다 큽니다.
네.
이 정도면은 아즈마비토도 스미스 있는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아.
<laughs> 아, 뭐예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진또배기거든요.
아하하.
저는 아직도 요거를 읽을 때 쿠사바라고 <laughs> 읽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K세이버라고 읽어야 되는 겁니까?
사바.
쿠사바? 오케이, 쿠사바라고 합니다.
예.
자, 쿠사바는 자, 10%의 데미지와 그리고 10%의 비스트 타이탄 스탯, 그리고 10%의 ODM 사거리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하게도 에픽 가문의 특정 가문인 조에 빼고는 다 10% 재생을 가지고 있고요. 체력 회복 스킬이죠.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쿠사바? 일단 준수해요. 10% 데미지 올려주고.
일단 에픽 대부분 다 10% 데미지가 있어서 예, 솔직히 이건 잘 모르겠고 부가 스탯을 봐야 되는데 이게 ODM range거든요.
아, 대부분 다 있습니까? 네네. 그쵸, ODM range.
근데 이게 딱히 쓸모가 없어요.
아, 사거리가 딱히.
예.
그래요?
이 초반에는 모르겠는데 후반 가면 쓸모가 없는 것 같
뭐 후반에 많은데 초반에 부두 돌 때 조금 좋지 않을까요? 땅울림?
그래도 이제 위에 등급 보면 한 C 정도가 적합하다 생각합니다.
아, C 정도. <laughs> 오케이. 자, 다음에 알레르토 가문입니다. 알레르토 가문은 이제 초대형 거인 스탯 10% 증가. 그 또 하나가 부가업이 하나 더 있는데 크러셜 타이탄 nuke AOE가 뭘까요?
이게 터지는 그런 범위인 것 같아요. 폭발 범위.
아, 범위 증가? 일단은 뭐 거의 하나 확정 냈네요. 뭐 초대형 거인은 이게 터지는 그 변신할 때 뭔가 이렇게 터지는 그게 있다.
네, 범위가 있다는
범위가 있다. 그걸 20% 증가시켜주고 크리티컬 찬스를 10% 증가시켜줍니다.
이거는 이제 미래를 봐도 한 B 정도가 딱 나을 것 같아요.
미래에 딱 나왔을 때 B?
네, B.
오케이, 인정. 근데 그럴만한 게 지금 현재 에픽 가문 1tier인 레오나트 가문이죠. 여성형 거인 나오고 지금 말도 안 되게 이제 떡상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알레르토도 이제 초대형 거인이 나오기 때문에 알레르토 가문도 일단은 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브라운 가문이지용. 브라운 가문이 그 갑바 거인이죠.
네.
이 정말 시대를 잘못 만난 브라운 가문이죠.
<laughs>
레오나트도 거인 특수 그 가문 특수 스킬이 있고 알레르토도 있을 것 같은데 브라운만 없어가지고 갑옷 거인이 지금 매우 찬밥 신세인. 일단은 이제 부가 스탯 보시면은 10% damage reduction, 데미지 댐감이죠. 10% 댐감, 그리고 10% 아머드 타이탄 스탯, 네, 갑옷 거인 10% 스탯을 증가시켜주고요. 네, 10% 건강. 자, 체력 10%와 10%의 데미지 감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부분 근데 거인화 가능한 가문들이 한 B 정도는 먹고 들어가거든요, 현재 나온 거인들로 따지면.
오케이. 그러니까 B 정도다?
네.
써봐 진짜 불쌍하네요.
<laughs>
자, 다음 핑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핑거 친구는 10% 카트 타이탄. 이게 그 차력거인인가요?
네. 차례 거인.
아, 차력거인. 네, 차력거인 가문이고, 이 친구도 이제 차력거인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차력거인 스탯을 10% 올려주고요. 그리고 ODM 가스 storage, ODM 가스량을 10% 증가, 거인화 지속시간을 10% 늘려준다고 합니다. 솔직히 <laughs> 핑거를 차력거인이 나온다고 해도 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게 네.
그건 또 아, 모르겠다.
근데 그래도 C.
B? C?
<laughs> 그래도 C.
아, 그래도 C?
네.
<laughs> 솔직히 차력거인 다른 거인에 비해서 그렇게 좋을지 모르겠거든요. 그쵸?
그쵸.
자, 다음에 갤리어드입니다. 10% 거인 공속 증가, 그리고 10% 턱거인 스탯 올려주고요. 10% 크리티컬 데미지 올려줍니다. B?
이거 턱거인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그전까지는 크리티컬 데미지 하나로 봐야 되는 거라서 C일 것 같아요.
그쵸. 어찌 보면은 그치, 딴 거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애매하게. 근데 그래 치면은 알레르토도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알레르토는 이제 바로 다음 업데이트에 나오니까.
예. <laughs> 아, 딱 그러니까 다음 업데이트 거까지는 이제 봐준다?
예.
아, 오케이. 자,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에픽 가문 부동의 1 티어 레오나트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여성형 낀 상태에 레오나트가 좋냐, 아니면 진격의 거인 낀 예거가 좋냐, 뭐 이런 거 많은데
거인 그걸로만 봤을 때는 여성형이 훨씬 좋죠.
고점이 훨씬 높죠.
예.
자, 그럼 레오나트는 B인가요, A인가요? B 앞에 둘까요?
A 정도면 지금 A가 낫죠, 현재.
A. 아, 레오나트가 A. 근데 인정합니다. 웬만한 분들 다 인정하실 거예요. 레오나트가 지금 현재 굉장히 여성용 거인 나오고 나서 말도 안 되게 올라가서. 자, 다음에 타이버 가문입니다. 10% 거인화 지속시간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이게 워해머 타이탄, 이게 이제 전투의 거인, 전투의 거인 스탯, 전투의 거인 어떻게 나올지 진짜 궁금한데 전투의 거인의 스탯이 10% 증가, 그리고 골드량 10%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스미스랑 같은 종류로 약간 경험치나 골드 그런 종류라서 한 C 정도면 적당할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스미스 앞에 두겠습니다. 다음에 조엘 가문. 아, 저는 조엘 가문 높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laughs> 가문이에요. 자, 일단 조엘 가문 기어 컨트롤 10% 증가, 그리고 기어 스피드가 또 10% 증가해줍니다. 대신 거인화는 못해요. 그리고 이제 뉴비일 때 개꿀이 업그레이드 비용을 5% 감소시켜줍니다. 저는 이거는 어디 보자.
조에 정도면 B에 가도 되지 않나요? B 상위?
근데 이게 장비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할 때 5% 다운시켜 주니깐 이건 솔직히 두고두고 써도 되는 한 B 정도면.
맞아요. 진짜 여러분 슬롯이 두 개 있잖아요? 조에 하나 껴두고 딴 거 쓸 거면 딴 거 쓰셔도 되는데 조에를 일단 껴둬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할 때 조에로 바꿔서 업그레이드 다 한 다음에 딴 거 바꾸시기만 하면 돼요.
그게 맞죠.
쓸모가 굉장히 많다. 이거 아껴 쓰고 있습니다, 저도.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에픽들 다 됐고, 자, 이제 대망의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많이 <laughs> 갈릴 것 같은데.
아이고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문 이제 레이스 가문입니다. 일단은 영상 다 나온 것처럼 자, extra slot support perk이죠. 지원 슬롯을 하나 추가시켜주고요. 거인수 10% 증가, 그리고 경험치 부스트 10%, 그리고 업그레이드 코스트 비용을 10% 낮춰줍니다. 그리고 5% 경험치를 전부 파티원들한테 동일하게 이제 5% 경험치를 더 받아요.
이게 이제 조에랑 스미스 합쳐 놓은 거죠 딱.
그치. 조에 스미스 합쳐놓은
그래서 한 B 제일 앞에 정도가.
B?
예, B.
아, 그래도 전설인데?
아니 거의 안 쓰죠, 솔직히 말하면.
<laughs> 맞긴 해요.
예.
솔직히 레이스 쓴 사람 거의 없긴 합니다. 물론 이제 스킬 중에, 사용 스킬 중에 Conquer라고 거인들을 전부 못 움직이게 하는 스턴기 하나, 그리고 Order Command라고 15% 검 내구도, 그리고 15% 크리티컬 확률 올려주고요. 그리고 댐감 30%, 체력 재생, 체젠 4 정도를 부여하는 버프 스킬이 있는데, 그거 외에도 이제 Arise라고 거인화 이제 변신바를 30% 더 빠르게 채워주는 또 패시브 효과를 하나 가지고 있죠. 저는 레이스가 일단은 초보자분들이 습격할 때 예거보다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신화퍽이나 뭐 이런 거 없는 상태에서 그냥 서로 똑같이 거인화를 해야 된다면 레이스가 말도 안 되게 빠르게 변신을 할 수 있어요. 옛날에 레이드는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저희 예거 레이드. 그때 많은 분들이 초반 phase를 버티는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음.
에거가 두들겨 맞은 다음에 이제 변신하는 경우가 많았어서 레이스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뉴비분들이 딱 쓰기에는. 그래서 저는 A 후반까지는 줘도 되지 않나.
근데 이제 요즘 시대가 또 바뀌었잖아요.
<laughs> 예?
거인화가 많이 나오고 거래도 생기고 의미가 없어졌는 거죠.
아, 그치.
예.
아, 그 가문만 봐도 요새 트렌드에 맞춰서는 B에 두는 게 맞는 것 같다.
네. B 앞에 이상.
아, 오케이. 일단은 뭐 저는 여러분, 저희 이제 레이스 썼던 사람한테는 마음속에는 이제 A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다음에 이제 아커만입니다. 저도 아커만 좀 후려치고 싶은데 <laughs> 후려칠 수가 없네요.
<laughs>
자, 아커만 갑니다. 자, 아커만은 전설 중에선 유일하게 거인화를 못합니다. 진격의 거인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이라면 뭐 다 아시겠지만은 인간인 상태로 거인의 힘을 쓸 수 있는 이제 가문이고요.
음.
여러 가지의 말도 안 되는 이제 부가 옵션들이 많은데, 첫 번째 공격 perk 슬롯이 하나 추가되고요. 그리고 대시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1회 대시 추가. 그리고 raid에서 20% 데미지를 추가로 줍니다. 그리고 raid가 아닌 상태, 그냥 기본적으로 20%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raid를 뛰면 40%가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15% critical chance와 데미지 증가. 그리고 10% ODM 컨트롤 가스 범위 증가. 와, 옵션으로 보면 진짜 깡패긴 합니다.
인정합니다.
만약에 이제 다 종결급으로 세팅을 맞춘다고 하면 아커만이 예거 공격 타이탄 낀 거보다 세지 않나요?
아 이게 예 그쵸. 이제 실력에 따라 딜량이 달라지는 게 아커먼이라서.
거인이 주먹 한 번 내지를 때 아커만 컨트롤 잘하는 사람들은 목에 두 번 따닥하고 지나가지 않아요?
그쵸.
일단 뭐 아커만, 예, 상위 뭐 딱히 의견 없이 A 상위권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커만 스킬에 대해서 설명 안 했네. 아커만 이제 스킬 중에 그 각성 스킬인가요? 분노 모드? 그거랑 겁나 대회전 해가지고 막 굴렁쇠처럼 굴러다니면서 베는 게 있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쓰는 게. 예를 들어 잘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쓰는 걸로 제가 아직도 전 newbie 때 raid 한 번 C등급 raid 돌 때 어떤 고인물이 버스 태워줬는데 그때 그 아커만이 거인들 수십 마리가 둘러쌌는데 그거 다 도륙내는 거 보고 이제 와, 아커만 갖고 싶다 생각을 했지만 몇 개월째 나오지 않았다.
오.
그리고 이제 Swift Strike라고 해서 치명적인 템포? 그거 상위호환. 치명적인 템포가 3번 베는데 이 Swift Strike가 5번 베는 건가요? 6번인가?
네 5 번.
5번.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여하튼 돌아와서 자, 예거 가문입니다. 예거 가문은 defense perk, 이제 방어 슬롯 perk이 하나 추가되고요. 그리고 타이탄 이제 cooldown, shifting cooldown이 10% 감소합니다. 그리고 20% 공격 타이탄 stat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15% critical chance가 있습니다. 요게 끝이네요, 얘는. 이게 아커만 이야기하다가 또 예거 들어오니까 뭔가 별거 없네.
이제 1 번 그리고 부활하는 패시브가 있
아, 이게 근데 진짜 크긴 해요. 일단 이 부활 때문에 솔직히 좀 높게 쳐줘요. newbie분들 많이 죽으시는데 이 부활 때문에 한 번은 더 살아날 수 있다. 그 딜을 좀 더 넣을 수 있다, raid 이런 데서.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회복 스킬인데 Resolve라고 epic 가문의 shifter 재생의 상위호환 90의 체력 재생과 그리고 가스도 50% 채워줍니다. 그래서 예거 가문을 얻으시면은 이제 보드 돌 때라든가 뭐 가스 걱정을 이제 거의 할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공격 타이탄의 특수 가문 스킬 버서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이거. 딱 아커만 뒤에 두면 괜찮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후반을 보면 이제 레온하트 뒤 느낌이거든요.
아, 레오나트, 아, 지금 현재로서 봤을 땐
그러니까 고인물 기준은 예거보다는 레온하트인데 이게 1 렙 기준이면 예거가 좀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맞긴 해요.
예.
이제 고인물분들이 이제 보통 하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한다고 하면 레오나트로 해서 딜 갖다 녹여버리는 뭐 이런 세팅을 주로 가시니까.
일단은 오케이. 이제 고인물 기준 봤을 땐 요렇게, 뉴비분 기준 봤을 땐 요렇게, 뭐 일단은 요렇게 일단 세팅해 둘게요. 자, 다음에 이제 드디어 대망의 이제 신화 가문입니다. 일단은 시키부터 할게요. 이 어중간한 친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키는 솔직히 이게 색깔은 신화인데 얘는 신화가 아니라 시크릿 가문이라고 따로 있는 거죠?
시키. 그 업적으로 통해서 얻어야 되죠.
그쵸.
업적으로
업적을 통해서 얻는 이제 신화 등급처럼 보이는 이제 시크릿 가문입니다. 일단은 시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도 딴 분들이 많이 없어요. 일단 업적 난이도가 좀 괴랄합니다. 일단 뭐 그거 빼고 일단 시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키 부가 옵션, 이제 body 슬롯이 하나 추가됩니다. 이 body 슬롯이 그거죠. 그 특수 슬롯, 모든 그거 다 끼울 수 있는 그 슬롯이 하나 추가되고, 이제 거인 스탯 10% 증가, 그리고 7.5%의 luck boost, 그리고 20% 레이드에서 데미지 증가, 그리고 20% 또 데미지.
네.
그러니까 아커만이랑 똑같죠. 그냥도 20% 증가하는데 레이드에서는 20%가 추가로 더 데미지가 들어가게 된다. 다음에 15% critical chance, critical damage, 그리고 10% ODM 컨트롤, 가스, 그리고 범위, 이런 식으로 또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스트 대시를 두 번 더 쓸 수 있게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shift로 변신이 가능함, 아커만과 다르게.
음. 음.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킬들은 그냥 아커만인데 아커만에서 이제 색깔이 푸른 색깔로 변했다. 그거 말고는 또 이제 뇌창, 아커만 뇌창 좀 다른데 이거 뇌창일 때도 아커만은 똑같나요? 색깔만 다르고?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커만인데 거인화가 가능한 아커만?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고인물분들이나 신화 이제 프리츠나 헤로스 있는 분들은 시키 쓰는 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A 최상위권을 볼까요?
A 최상위권이 아무래도 맞죠.
A 최상위권입니다, 시키. 자, 다음에 이제 아마 이제 우리 채팅창에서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그거죠. 헤로스가 좋아요 아니면은 프리츠가 좋아요가 딱 나올 것 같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프리츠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는 이제 거인 종결 가문이죠. 일단 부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엑스트라 슬롯, 방어 슬롯과 지원 슬롯이 하나씩 추가가 됩니다. 이제 많은 뉴비분들이 뭐야, 저는 아무리 그거 해도 퍽 슬롯이 한 4개, 5개밖에 안 되는데 왜 다른 고인물분들이나 도령님은 왜 6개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게 이제 신화 가문의 부가 옵션입니다. 자, 다음 거인 스탯이 20% 증가, 그리고 critical chance 데미지가 15% 증가, 그리고 레이드에서 10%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gem gain, 그러니까 gem을 10% 더 받아옵니다. 그리고 ODM 데미지 10% 추가, 그리고 쿨 타임 10% 증가, 그리고 awaken bar가 10% 더 빠르게 차고요. 골드량, 경험치량이 파티 멤버들한테도 다 포함돼서 10% 증가시켜줍니다. 뭐 이것저것 다 짬뽕 시켜놓은 건데 지원해줄 수 있는 지원용 그런 스킬들도 있고, 그리고 일단 거인 관련해서 말도 안 되는 이제 20% 스탯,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프리츠의 말도 안 되는 특성, 거인들 그 특수 스킬들을 다 쓸 수 있어요.
음.
이게 아마 제일 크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으로 모든 거인 스킬 이제 가문의 특성을 한 개로 다 쓸 수 있는 거니까 효율이 참 좋죠.
그쵸. 예거의 버서커, 그리고 레오나트의 크림슨 블룸, 이거를 이제 다 그냥 앞으로 뭐 나올 뭐 초대형이든 뭐든 다 쓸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츠의 고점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프리츠는 새 거인 나올 때마다 그냥 다 써볼 수 있는 거야. 일단은 뭐 당연히 이제 S죠. 뭐 스킬로는 이제 예거처럼 한 번 1회 부활이 또 있고요. 그리고 프리츠가 진짜 좋은 게 버프들을 거의나 하면은 비명에 인간일 때 쓰는 버프들을 이렇게 다 압축시켜서 씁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오스라고 대량 학살기. 개인적으로 프리츠를 휩 사기로 만들어주는 스킬이 아닌가 싶은데, 거의나 바 채워주는 거를 10% 채워주면서 신화 특성 몇 개만 맞추면 스킬 한 방에 바로 거인 변신이 가능한 미쳐버린 스킬입니다. 자, 다음. 자, 이제 대망의 헤로스입니다. 자, 헤로스도 뭐 이제 두 개의 엑스트라 슬롯이 추가되는데, 하나가 공격 슬롯, 그리고 이제 지원 슬롯, 이렇게 해서 두 개 추가되고요. 그리고 30%의 ODM 데미지, 그리고 Thunder Spear 데미지가 증가, 그리고 또 레이드에서 20% 데미지 증가. 한마디로 레이드에서 총 50%의 데미지를 추가로 뻥튀기 시킬 수 있고, 20%의 크리티컬 확률, 그리고 데미지, 그리고 15%의 ODM, Thunder Spear 컨트롤과 가스, 범위, 스피드까지 전부 다 15% 증가, 그리고 15%의 검 내구도, 그리고 10%의 이제 재생 쿨다운, 그리고 한 번의 부스터 대시를 추가시켜주고요. 아커만과 마찬가지로 거의 나는 불가능합니다. 그 무명님 생각하시기에 헤로스가 좋나요? 프리츠가 좋나요? 단순하게
솔직히 말하면 이제 프리츠가 좀 더 좋죠.
고점으로만 봤을 때인가요? 아니면 그냥 기본적으로 프리츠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고점이랑 이제 스탯 다 합쳐도 이제 프리츠가 나았는데 이제 헤로스는 이제 낭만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뭐 헤로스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봤겠지만은 Undying Hero라고 이제 말도 안 되는 버프 스킬 하나 있습니다. 이 Undying Hero라고 20 stack 뭐 이걸 다 채우면은 이제 뭐 전체적으로 데미지 뭐 이런 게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정확히 헤로스를 많이 써봐서 그런 건 아닌데 1stack당 1.5% 데미지 증가, 1.5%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1.5% 데미지 댐감 증가, 그리고 0.75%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 뭐 이렇게 해서 총 15stack까지 쌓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스킬이 Avenging Execution? 창 갖다가 최대 7마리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벱니다. 연출상 그렇게 해서 7마리를 베줘요. 아, 마지막 Kingslayer. 이게 이제 해외에서는 이거 1000만도 뽑으신 분이 있지 않나? 계시지 않나?
이제 한국에 어떤 분 1700 까지 뽑으신 분 예.
1700까지요? 와, 더 올랐네? 이거 제가 최근에 들었던 게 해외에서 이거 1000만까지 뽑았다는데 우리나라에 어떤 분께서 이 킹슬레이어 갖다가 1700만 넘게 넣으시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미친 스킬이네요.
말이 안 되는.
자, 이제 다 봤는데 헤로스와 프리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솔직히 프리츠가 진짜 안정적이면서 갖출 거 다 갖췄어요. 헤로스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프리츠가 약간 팔방미인이다. 헤로스는 완전 딜 고점이 말도 안 되게 높은 반면에 프리츠는 좀 안정적이게 이제 딜 넣을 수 있죠.
음.
헤로스는 한방딜, 프리츠는 지속딜. 뭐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뭐 그래요 여러분. 꼭 여러분들도 발롱 신화 등급 끼시고, 근데 이 밑에 등급 티어표는 굳이 나눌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전설 뜨고 신화 뜨는데 그때는 이제 이 에픽이랑 레어는 거들떠 보지도 않을 거라 얘네들은 티어를 매기는 게 굳이 의미가 없어요.
맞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어운타 가문 티어표를 한번 우리 관리자 운명님이랑 한번 나눠봤는데 어쨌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얍얍.